나요. 저 배가 다 싸우더라요. 배가 다 싸우더라요. 저 배가 다 싸우더라요. 저 배가 다 싸우더라요.
7번이야?
네, 놀아봐.
일로 와봐.
네, 놀아봐.
들어가.
국물 먹어, 국물.
난 대신 국물 먹을게.
국물 먹어도 돼, 국물.
니는 왜 안 먹으면서? 응?
아니, 돈,
이거야. 기다려.
저 가나.
안 돼.
저 가나. 가나.
좋아.
이거는 뭐예요?
어?
뭐 찍은 거예요? 뭐 만들어 놓은 거예요?
어, 주차장.
주차장 만들어 놓은 거. 누가 만들었어요?
은혜기가.
왜 만들었어요?
어?
왜 만들었어요?
어, 주차장 이거 주차하라고.
은혁이는 그 중에서 어떤 차가 제일 좋아요?
하나, 둘, 셋, 아홉, 많이 좋아.
거기.
아빠 잠깐 이렇게 해봐.
응?
이렇게 해봐.
아니, 너도 그렇게 해봐. 찍어줄게.
응.
야, 옛날 어릴 때 네 그 모습이다.
자두것도 끼끼 귀여대에 아기 진짜 샀도야 사다마야지 느다부가 말고 이름에.
뭐야?
여기는 싱싱 놀이동산. 여기는 싱싱 놀이동산. 한 아이가 엄마를 잃어버려 울고 있다. 삐뽀 삐뽀. 경찰차 출동.
진짜.